세단, 바로 새로운 세브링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미국 중형 세단 시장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보여줬던 크라이슬러 세브링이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기술로 부활했습니다. 이번 세브링은 과거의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지금부터 2026 크라이슬러 세브링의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안전 기술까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세브링 2026은 매우 세련되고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크라이슬러 특유의 윙 스타일 그릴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고급스러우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얇고 날카로운 full LED 헤드램프는 주간주행 등과 함께 차량의 앞모습을 더욱 인상적으로 만들어주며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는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유려한 곡선과 간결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날렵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비율을 보여줍니다. 휠베이스는 이전 모델보다 더 길어졌고 전체적으로 낮고 넓어진 자세 덕분에 주행 성능뿐만 아니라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전달합니다. 18인치 혹은 19인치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시각적인 존재감을 더하며 차량 전체가 마치 하나의 조각 작품처럼 느껴질 정도로 정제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후면부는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완성되었습니다. 얇은 일체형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연결되어 있어 차량의 너리를 시각적으로 강조하고 하단에는 크롬 듀얼 머플러 팁이 적용되어 스포티한 감성을 더합니다. 크라이슬러 엠블럼이 중앙에 위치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고 있으며 고급스러운 글래스 블랙 마감재와 함께 프리미엄 감성이 물씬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6년형 세브링의 인테리어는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의 조화로 완성되었습니다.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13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이면서도 몰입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하며 OTA 업데이트도 가능해 항상 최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 콘솔은 미니멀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으며 전자식 변속 다이얼과 함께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앞좌석은 열선 및 통풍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뒷좌석은 legroom이 넉넉하게 확보되어 성인 탑승자도 장거리 이동에 무리가 없고 뒷좌석 열선 옵션도 제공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해주며 전체적인 인테리어 컬러 구성 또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ambient light를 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며 실내 전반에 적용된 방음 처리 기술 덕분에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2026 세브링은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에는 2.0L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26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끄러운 주행을 제공.